키는 백오십팔 센티미터에 백십 킬로그램까지 나갔었고요. 지금은 팔십팔 킬로그램이고 총 이십이 킬로그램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초고도 비만일 때에는 이거는 살 많이 찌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뱃살이 많이 내려와서 속옷이 안 보였어요. 근데 살이 빠지니까 뱃살이 빠지면서 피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제 속옷 라인이 보이더라고요. 그 순간 아, 이게 진짜 나구나 싶었습니다. 저는 열 살 때부터 살에 대한 집착이 시작돼서요. 거식증, 폭식증, 우울증까지 증이란 증은 다 가졌었는데요. 음, 아직도 기억나요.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같은 반 남자애가 좀 짓궂은 장난을 치면서 살 좀 빼라 라고 놀렸었던 기억이 나요. 음, 그 순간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살을 빼야겠다 마음을 굳혔습니다. 지금 같으면 그건 네 잘못이 아니야 라고 말해줬겠지만 그땐 아무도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. 그래서 내가 살쪄서 이런, 이런 일을 겪는구나 하면서 혼자 오해하고 지냈던 것 같아요. 정말 별걸 다 해봤는데요. 그중에 가장 힘들었던 건 지방 흡입이었어요. 상담 받을 당시에는 정말 간단한 수술 아닌 시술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, 수술 당일날 되니까 상반신 전체에 소독약을 바르시면서 너무 무섭게 어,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특히 결혼식 날을 준비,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팔 등살 때문에 돈을 들여서 한 거였는데 붓기가 너무 심해서 팔꿈치 라인이 오히려 둔해지고 더 뚱뚱해 보여서 정말 속상했습니다. 예전엔 알면서도 못 참았어요. 아, 치킨 먹으면 안 되는데, 초코케이크 먹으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그 자리에서 정말 퍼먹고 있는 제 모습을 너무나 많이 봤어요. 근데 상담 받고 나서 아, 내 몸이 원래 이런 체질이구나. 나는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구조구나. 이해하게 됐어요. 그리고 제 몸에 맞는 일 대일 솔루션을 받게 됐어요. 예전에는 뭐 여자 아이돌 다이어트, 삼 일 다이어트, 무슨, 무슨 모델 다이어트 이렇게 무리해서 몸을 망쳤다면 이제는 상담사님과 함께 제 몸에 맞는 생활 습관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가장 큰 변화예요. 초고도 비만일 때에는 이거는 살 많이 찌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뱃살이 많이 내려와서 속옷이 안 보였어요. 근데 살이 빠지니까 뱃살이 빠지면서 피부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제 속옷 라인이 보이더라고요. 그 순간 아, 이게 진짜 나구나 싶었습니다. 가족들도 유전자 검사 덕분에 좋은 변화를 만난 것 같다면서 많이 응원해주고 있어요.
저는 밥보다 군것질을 더 좋아하는데요. 검사해보니까 간 기능이 유전적으로 좀 약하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만 움직여도 피로가 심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주 당이 땡긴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또 스트레스 받으면 단 걸 더 찾게, 찾게 만드는 유전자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제 의지 부족이 아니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. 상담사님이 당신 몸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, 정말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해보자 하고 다이어트에 도전할 용기가 생겼습니다. 어, 일단 이건 혼자 하는 다이어트가 아니에요. 일일 미션으로 나 스스로에게 도전의식을 부어넣어주고 하지 못해도 괜찮아요. 자책하는 게 아니라 또다시 시작하면 돼 라는 위로의 힘이 저를 포기하지 않게 해주었습니다. 예전에는 수백 가지, 수천 가지 다이어트를 해도 이렇게까지 관리받지 못했거든요. 그리고 이건 누군가 나를 틀 안에 가둬서 억지로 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끝없는 동기부여와 시스템이에요. 평생 해봤던 모든 다이어트 중에서 이렇게 비용 줄이고 시간 절약하고 요요가 없던 다이어트는 처음입니다. 내 몸을 알고 옆에서 누군가 이끌어주니 저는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지혜야, 이십 대에 오십견 와서 돈도 돈대로 쓰고 많이 힘들었지. 또 결혼 준비한다고 지방흡입까지 웬 말이니 정말. 왜 그랬어. 근데 그거 너 잘못 아니야. 몰라서 그런 거야. 인터넷에 조금만 검색해보면 편한 다이어트가 그런 거밖에 없어서 그랬던 거야. 근데 그거 아니다? 그거 아니고 진짜 정답은 내 몸 안에 있더라고. 지혜야, 병원 가서 하지 말고 이상한 약, 정말 성분도 모르는 약 왜 먹었어. 그거 먹지 말고 진짜 내 몸을 알아가 보자. 근데 그러면 돈은 돈대로 줄이고 시간은 시간대로 줄이고 요요도 안 와. 그리고 너무 건강해져. 내 몸에 칼 안 대도 돼. 내 몸에 약 안 넣어도 돼. 쓰레기통에도 못 버리는 약을 왜 내 몸에 버려. 안 그래도 돼, 지혜야. 이제 나랑 같이 다시 시작해보자. 이건 너 혼자 하는 거 아니야. 같이 하는 거야. 내가 도와줄게. 지혜야, 너 할 수 있어. 화이팅!